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진 보물과 같다. 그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그것을 다시 숨겨두고서는 기뻐하며 돌아가서 가진 것을 다 팔아 그 밭을 산다. 또 하늘나라는 좋은 진주를 찾는 상인과 같다. 그는 값진 진주를 하나 발견하자 가서 가진 것을 모두 처분하여 그것을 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하늘나라는 값지고 소중하고 그래서 갖고 싶고 갖기 위해 애쓰게 됩니다. 이것을 알아듣게 되는 것은 큰 은총이고 축복이고 선물입니다. 기쁘게도 살면서 이것을 알아듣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 이것이 하늘나라구나. 이렇게 살아야 하는구나. 내가 가진 모든 것과 바꿔야 하는 것이 이것이구나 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 희생, 기쁨, 평화, 화해, 용서, 많은 표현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늘나라는 우리를 기다립니다. 우리가 발견해 주기를 기다립니다. 발견할 수 있도록 이곳 저곳에서 스스로 드러냅니다. 기회가 될 때마다 하늘나라에 들어가고자, 하늘나라를 갖고자 노력할 수 있는 은총을 청합니다.